분모를 0으로 만들지 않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x제곱 마이너스 x, x제곱 플러스 x 이렇게 뒤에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2, x제곱 더하기 5x 플러스 6 인수분해하는 거겠지? 얘 인수분해하면 x, x 마이너스 1, 그치? 분의 1, 얘는 x, x 플러스 1, 이렇게. 요거는 x 플러스 1, 2, 이렇게 1, 2. 그 다음에 얘는 2, 3은 6이죠. 이렇게. 요거 순서를 좀 바꿔줄까? x 마이너스 1 x로 이렇게. 왜냐면 빼서 음수 안 만들려고. 여기서 여기 빼면 얼마야? 1분의 1. 앞에 거 분의 1 마이너스 뒤에 거 분의 1. 얘도 x 플러스 1에서 x 빼면 1분의 1. x분의 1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. 부분분수 그지? 빼면 1분의 1, x 플러스 1분의 1, x 플러스 2분의 1. 빼면 역시 1분의 1, x 플러스 2분의 1, x 플러스 3분의 1이 됐네요. 어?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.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1. 여기도 이렇게 없어지네. 남는 게 x 마이너스 1분의 1과 x 플러스 3분의 1인 거죠. 통분해주면 분모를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3으로 통분하면 되겠지. 여기는 x 플러스 3 곱해주고 여기는 x 마이너스 1 곱해주고. 그죠? 그럼 x 마이너스 1, x 플러스 3분의 얼마? 2x 플러스 2가 이렇게 되는 거죠. 아, 잘못 썼군요. 마이너스군요. 그쵸. 다리 어쩐지 이렇게 묶어줘야겠네. 그죠? 오케이? 여기 마이너스 선생님이 잘못 쓴 거야. 그럼 x 플러스 3에서 x 마이너스를 빼는 거니까 4 이렇게 되겠지. 플러스 n 3, 그 다음 4 더하래. 정답은 그래 7 이렇게 되겠지. 오케이?